자, 그 다음에 산과 염기의 정의를 이제 하나 더 우리가 확장을 하는 거예요. 앞서서 선생님이 그 수소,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산, 그 다음에 염기는 수산화이온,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내놓는 애를 이제 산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아레니우스 정의 말고 브뢴스테드 로울리의 정의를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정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확장을 한 거예요. 점점 발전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된 거를 산이라고 하자 정했으니까 좀 더 연구를 하다 보니까 걔를 더 포괄적으로 요런 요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애도 산이라고 하자 해서 자꾸 이제 살붙이기 하는 것 뿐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 그 양성자, 어, H 플러스를 주는 물질을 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그 앞서 봤던 정의와 똑같죠. 근데 이제 염기 정의가 약간 달라진 게 오에이치 마이너스를 이렇게 내놓는 게 염기이기도 한데 추가적으로 이 양성자 있죠. H 플러스 수소이온을 받는 물질을 우리가 또 염기라고 정의한 게 브뢴스테드 로울리의 정의입니다. 자, 여기 H 플러스 요 수소이온이 왜 양성자가 되냐면 원래 이제 그 원자핵이 있으면, 그쵸? 여기 양성자가 들어있고 중성자가 들어있죠. 근데 수소 같은 경우는 양성자 하나밖에 없거든요. 이 원자핵에다가 주변에 전자가 돌고 있는 게 원자인데 지금 전자 하나가 날라갔죠. 전자 하나가 날라갔으니까 얘는 이제 뭐밖에 없어요? 양성자밖에 없잖아요. 원자핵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양성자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그럼 제가 여기서 보겠는데 이제 우리가 브뢴스테드 로울리의 정의로 이 녀석들이 어느 게 산이고 염기냐 보는데, 볼 때는요, 이런 화학 반응식이나 이런 그림에서 기본적으로 반응물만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 어, 에이치씨엘과 에이치투오가 있는데요. 얘를 보면, 그쵸? 여기, 여기 지금 씨엘이 나, 씨엘만 남았으니까 H가 날아가 버렸죠. 얘가 사라졌죠. 이 녀석이 이제 여기로 갔을 거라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요 양성자를 버렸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산이 되는 거예요. 됐죠? 반면에 에이치투 여기만 보세요. 얘가 요걸로 바, 바뀌었거든요. 수소이온, 쉽게 말하면 양성자 하나를 더 받았죠. 두 개였는데 더 이게 세 개가 됐으니까 하나를 더 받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되는 겁니까? 받는 물질 염기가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산과 염기를 찾을 때는 반응물 쪽에서 보는 겁니다. 반응물 쪽에서만. 그렇죠? 얘는 이제 비교만 하는 거고요. 처음에 원래 이랬던 애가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얘가 어, 어떻게 됐는지 그 전후만 비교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 여기 염산, 요 에이치씨엘이 산이고 에이치투오가 염기이다. 이렇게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짝산과 짝염기라고 있는데 이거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양성자 이동에 의해 가지고 산과 염기로 되는 이제 한 쌍의 물질로 이제 나타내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렇, 이쪽으로도 반응이 되지만 반대쪽으로도 반응이 되는 이제 가역 반응 같은 경우, 음, 이걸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쪽으로 반응이 일어날 때는 여기만 보면 되죠. 요걸로 이제 얘가 산인지 염기인지 이제 판단하면 되는 거고, 이쪽 반응으로 진행하는 경우는 이쪽이 반응물이기 때문에 얘가 산인지 얘가 뭐 혹은 뭐 산인지 염기인지 산인지 염기인지를 어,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반응이라 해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것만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판단하면 엔에이치 쓰리였는데 엔에이치 포 플러스가 됐죠. 암모늄 이온으로. 그러니까는 그 H 플러스라는 거, 쉽게 말하면은 양성자가 하나가 더 들어왔죠.
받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받았기 때문에 얘가 염기가 되는 거예요. 반면에 에이치 투 오를 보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됐어요? H 하나가 나가버렸죠. 그렇죠? 여기 있던 H 하나가 나가서 여기로 들어가서 붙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 여기 보면 양성자를 버렸기 때문에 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반응에서는 요 엔에이치 쓰리가 염기로 작용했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치 투오가 산으로 작용했다. 근데 이제 역반응을 보게 되면 이제 이쪽을 판단, 여기서 판단하는 거예요. 그렇죠? 엔에이치 포 플러스였는데 엔에이치 쓰리가 됐으니까 이때는 뭐예요? 여기, 어, 양성자 하나를 버린 거죠. 그래서 얘를 버렸기 때문에 이때는 얘가 산으로 작용하고요. 그리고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갑자기 에이치 투 해가지고 H를 하나가 더 얻은 거죠. 양성자 하나가 얻어진 거죠. 그래서 H 플러스를 받았기 때문에는 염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짝산 짝염기는 뭐냐면 이거 쌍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요 녀석을 이제 식으로 나타낸 거거든요. 여기서 보면 염기였다가 같은 애가 산으로 되고, 그래서 이게 짝염기, 짝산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산이었던 애가, 어, 그리고 여기 염기가 되니까 요거를 짝산, 짝염기 이런 식으로 해서 묶어놓은 거. 그래서, 어, 요, 어, 양성자 이동에 의해서 산과 염기로 되는 한 쌍의 물질을 짝산과 짝염기 이렇게 구분한다는 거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되겠죠?